음, 아무리 해봐도 심심이 너 얼굴 인식 안 돼, 너. 자, 심심아 나왔다 나왔다. 이거 어플 어플 한번 해보자, 심심아. 심심이는 과연 이 페이스 카메라에 얼굴 인식이 될까요? 심심아 뭐해? 안 자는 거 다 알아. 여기 나와봐 얼른. 심심아 뭐해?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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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가 이걸로 찍어줄게. 봐봐. 여기 있으면 안 될 것 같은데. 심심아, 거기서는 안 돼. 나야 나. 나 맞지? 여기 나와봐. 거기 있으면 여기 잘 안 찍혀. 전 그러면 내가 이거 맛있는 거 있지롱. 이걸로 살살살살 우리 심심이 심심이 유혹을 해야지. 자, 자, 예, 올라와봐. 자, 여기 냄새를 한번 이렇게. 자, 살살살살. 그렇지. <laughs> 잡았다, 우리 심심이. 자, 잠깐만. 잠깐만 맛있는 거 먹고 있어봐. 요것도 먹고. 아, 근데 이거 잘 안 되는 것 같은데. 이게, 야, 심심이, 심심이 왜 얼굴이 안 되네? 난 잘 되는데. 예, 안 된다. 음, 아무리 해봐도. 심심이, 너 얼굴이 인식 안 돼, 너. 심심이 인식 안 된다. 고양이 표정도, 강아지 표정도 안 된다. 어, 심심이, 뭐 다 먹었어? 자, 그러면 이것도 먹고 있어봐. 이거 다 먹어. 이거 다 먹는데, 왜 너 인식이 안 되냐? 뭐 어떻게 해야 되지? 그러면 일단 심심이가 나와서 이렇게 맛있는 거 먹는 김에 이렇게 먹방이라도 일단 한번 찍는 걸로 임시 작전 변경. 맛있게 먹어. 왜, 왜, 왜? 왜 안 되지, 근데? 뭐, 아예, 아예 거기서 먹는 거야? <laughs> 그래, 차라리 잘 됐다. 거기서 그렇게 먹고 있어봐. 내가 이렇게 들고서 천천히 찍어보자. 그렇지, 맛있게 먹어. 자, 이렇게 일단은 녹화를 해두고, 뭐 이거를 나중에 인식하는 데 쓸 수 있는지 모르겠지만, 음, 일단은 어, 다 먹었어? 그래, 잘했어. 자, 그럼 이제 들어가, 들어가. 들어가서 놀고 있어. 인식 안 되니까 들어가서 놀고 있어. 들어가세요. 들어가, 들어가. 그렇지. <laughs> 자, 타임아, 나와보자. 아이고, 우리 많이 큰, 우리 많이 큰 타임이에요. 타임이가 한번 해보자. 자, 일단 이거 맛있는 것부터 먹고, 맛있게, 천천히 먹어, 천천히. 자, 그리고 맛있게 먹었으면 치즈 해봐, 치즈.
아, 근데 타임이도 인식이 안 되는데요. 이거 뭐 토끼? 고양이? 뭐, 뭐 강아지도 있고. 근데 일단은 뭐 이것도 안 되고 다 안 되는데요. 얘들도 눈, 코, 입이랑 다 있는데 왜 잘 안 되는지는 모르겠는데, 뭐 이 타임이 왜 가까이 뭐 괜찮아. 주눅 들지 말고 기운내. 왜? 왜? 어디까지 오는 거야 타임이. 내려가 있어. 저는 그래도 포기하지 않겠습니다. 일단 그림판을 켜서 심심이를 불러오고 크기도 맞춰서 화면 가운데에다 이렇게, 이 아이들도 눈, 코, 입이 있으니 조금만 어떻게 이렇게 해주면은 되지 않을까 생각해요. 입도 해주고, 자, 눈썹? 그래, 눈썹도 해주고. 어라? 안되네. 안되네요. 일단은 코가 문제인가? 어라? 이것도 인식이 안 돼요. 얼굴 선이 없어서 그런가? 이렇게 머리도 만들어주고. 야, 잘생겨졌는데도 안 되네. 그러면 빈 곳에 제가 사람만 한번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뭐야, 바로 인식되잖아 이거. <laughs> 뭐야, 눈하고 코만 그렸는데도 바로 인식이 돼요 이거. 다른 스타일로 한번 그려볼게요. 그러면 어, 이것도 된다. 적당히 눈, 코, 입만 있으면 되는 것 같은데. 그럼 눈 라인이 문제인가? 이렇게 하고 코도 하고 콧구멍, 입도 그려주고. 이게 아닌가? 자, 그럼 이번에는 조금 다르게 해볼게요. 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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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심심이 얼굴 됐다! 자, 보시면 확실하게 인식을 하고 있는 심심이 얼굴이 이렇게 보이죠? 자, 일단 이건 지우고, 자, 다시 한번 해볼게요. 좀 더 이쁘게. 이게 아이라인이 문제였나 보네요. 와, 됐다. 됐어요. 이게 핵심은 눈, 코, 입이었어요. 우리 심심이 얼굴 인식 완성. 자, 고양이 표정도 이렇게 되고요. 오, 선글라스도 써주고요. 좀 더 얼굴을 제가 이쁘게 한번 해볼게요.
똑같나? 근데 이제 인식이 안 돼요. 다시 해볼게요. 됐다. 후, 헐 났죠? 자, 요런 다른 표정도 되고, 블링블링, 우리 햄스터도 되고, 요런 식으로 얼굴 변형도 되네요. 오, 이거, 이거 이쁘다. 이거. 이거 신부 그거 면사포를 쓰고 있는 거. 와, 이거는 진짜, 와, 저장. 저장 완료. 심심이, 나 유혹하는 거야? 요거는 심심이 뒤에 고양이가 <laughs> 나타났어요. 안 돼. 자, 그럼 요번에는 우리 타임이 차례. 아, 요거는 실패했고요. <laughs> 됐어요, 됐어. 우리 타임이는 의외로 단순하게 성공. 그래도 심심이랑 비슷하게는 해줘야 되니까 다시. 오, 됐다. 타임이는 이렇게 눈만 잘 해줘도 인식이 나름 잘 되는 것 같아요. 자, 타임이는 이렇게 안경으로 마무리를 해줬고요. 깜찍하죠? 자, 오늘은 이렇게 아이들 얼굴 인식을 해봤는데요. 또 다음에는 다른 재밌는 걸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안녕.